어, 글루타치온이 요즘에 품절이잖아요. 그래서 새로 샀죠. 어, 품절 났던 건데 요즘에 또 다루, 새로 이제 나왔어요. 어, 나왔는데 그 품절 나기 전에 이제 음, 제가 산 거죠. 어, 품절 나서 어쩔 수 없이 산 거. 아이허브에서 산 거는 아니고 네이버에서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대충 백팔십 알, 백팔십 알이나 되고 되게 이제 가성비가 있어요. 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흰 캡슐로 되어 있네요. 그래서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약간 하얀 듯 하면서 노란 듯 하면서 이런 색깔이에요. 그래서 백팔십 알에 삼만 칠천 원 정도 하거든요. 택배비는 팔천 얼마 정도? 그러니까 음, 사만 얼마 정도 하죠. 그리고 백팔십 알이니까 하루에 하나씩이니까 계산해 보시고 제가 산 거죠. 어, 좀 가루가 있어요. 겉에 가루가 이렇게 나오네요. 그래서 음, 그죠? 그렇죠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